여보, 이리 와봐. 이 청양고추가 있잖아. 이게 모두 얼마치인지를 알아맞혀봐봐. 이렇게 많은데 이거를 말이야, 한 봉투씩 이렇게 여러 개 담아놓고 이천 원이라고 써있더라고. 그래서 잠시 이렇게 바라보고 있는데 조금 있더니 저기 그냥 천 원씩 다 가져가래. 그러니까 그 찰나에 말이야, 어? 한 봉투에 이천 원에 살걸? 망설이고 생각하고 있는 동안에 천 원으로 내려온 거야, 세상에. 그래가지고 어, 한 봉투가 두 봉투가 됐어. 내가 이걸 왜 샀냐면, 음, 그, 그 할머니 밥집 그 식당에 가면 이 청양고추를 맛있게 이렇게 삭혀가지고 얘를 쫑쫑 썰어가지고 그 양념, 그 뭐에 양념을 했냐면 무슨 멸치젓 같은 건가? 뭐를 좀 넣겠지? 아주 그냥 밥도둑이야. 그거 쫑쫑 썰은 거에 밥을 비벼도 맛있고, 칼국수를 깔, 그, 끓여가지고 거기다가 고명으로 이렇게 좀 넣어가지고 먹어도 그게 그렇게 맛있어. 음, 청양고추가 맵긴 매운데 얘를 삭히면 그 매운기가 조금은 감해지거든? 여보, 내가 올해는 이렇게 많은 청양고추를 어, 한번 맛있게 간장에 담가도 되고, 반은 간장에 담고 반은 소금에 이렇게 절여놔야 되겠어. 그렇게 해갖고 어, 내년 봄에, 어, 봄에는 별로 어, 이런 채소 같은 게 없잖아. 그러면 어, 그거 요거를 꺼내서 쫑쫑 썰어가지고 양념에 이렇게 묻혀서 내놓으면, 아유, 너 그거 칼칼한 게 칼국수 끓여갖고 그거다 타 먹어도 맛있고 진짜 맛있다. 응. 올해는 내가 큰맘 먹고 어, 그 밥집 할머니가 어, 이제 너무 연세가 많아서 식당을 안 해. 그래서 그 맛을 음, 알 수, 어, 어디 가서 맛볼 수가 없어. 내가 해볼 거야. 어, 여보, 응? 잘했어? 잘했다고 칭찬 좀 해줘. 응? 오늘 그냥 음, 별로 많이 영상 못했어도 그냥 요런저런 구경하면서 다녔어. 여보? 아, 여보, 뭐라고 말 좀 해봐.